자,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개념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일부터 백, 백까지 이제 반복문을 이용해서 출력을 해달라라고 하면 이제 while문을 이용해서 출력을 하셔도 상관없고요. for문을 이용해서 출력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일단 while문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출력한다고 하면 일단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뭐예요? int i는 일, 이게 있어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while 쓰신 다음에 끝값을 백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i 값 출력해야 되니까 i 플러스는 일, i 뿔뿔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죠? 어. 자, 이렇게 하면 요거를 뭐라고 한다 했어요? 얘를 시작값이라고 얘기한다 했고 끝값, 그 다음에 얘를 보폭이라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야지만 내가 i를 일부터 시작하고 백까지 출력을 하겠다. 그 다음에 일씩 증가를 해줘야지만 여러분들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렇게 출력이 되면서 백이 됐을 때 어, 어떻게 돼요? 정확하게는 백일이 되면서 빠져나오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일부터 백까지 출력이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정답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정답 일 이렇게 적어볼게요. 음. 자, 그 다음에 일부터 백 사이에 짝수만 출력하세요. 짝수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짝수. 짝수가 뭐죠? 짝수는 뭐 이, 사, 육, 팔, 십 뭐 이런 걸 짝수라 하죠. 그죠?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짝수를 어쨌든 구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사, 육, 팔, 십이니까 그냥 시작값을 뭘로 두면 돼요? 시작값을? <clears throat> 그렇죠. 어, 시작값을 일로 두고, 어, 참고로 요거는 이제, 어, 정답 이렇게 썼으니까 잠깐 주석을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여기다가 int i라고 또 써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자, 일부터 백 사이인데, 자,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반복문 포맷을 먼저 만들어 두세요. 반복문 포맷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어, 일부터 백까지 먼저 출력을 딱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짝수를 구하는 거죠. 자, 그 짝수는 이, 사, 육, 팔, 십이라 했으니까 그냥 사, 사실 시작값을 뭘로 두면 돼요? 이로 두고 그 다음에 보폭을 몇씩 증가시키면 되는 거예요? 이씩 증가시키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이씩 딱 증가시켰을 때 실행하면 뭐가 나와요? 이, 사, 육, 팔, 십 해가지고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문제를 풀 수도 있지만 실제 여러분들 알고리즘 문제 풀 때는 요렇게 풀지 않습니다. 어떻게 푸냐면, 물론 이렇게 풀었을 때 이, 사, 육, 팔, 십 해가지고 짝수가 잘 나오는 거 잘못된 건 아닙니다. 잘 하신 거예요. 자, 이건데 이거보다 좀 더 좋은 방법은 여기다가 아까 우리가 반복문 이용해서 이제 일부터 백까지 출력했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일단 얘를 쓰는 거예요. 얘. 어. 이 녀석을 가져다 쓰시고, 그 다음에 아까 뭐라 했어요? 짝수라는 거는 이, 사, 육, 팔, 십 해가지고 나온다 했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뭐예요? 그렇죠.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인 수예요. 그렇잖아요. 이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고, 사를 이로 나눠도, 육을 이로 나누고, 팔을 이로 나눠도 나머지가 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 반복문 안에는 조건문을 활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조건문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코드를 출력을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 만약에 i라는 수, i라는 값을 뭘로 나눈다? 이라는 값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영이다. 자, 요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이 짝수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그러면 이 얘가 뭐 하냐면 i라는 게 일부터 백이란 말이에요. 그럼 일을 이로 나누고 이를 이로 나누고 삼을 이로 나누고 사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인 값들만 걸러져, 걸러지는 거죠. 자, 그러면 그 갈라진 거- 걸러진 값만 출력하기 위해서 조건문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써주면 어, 어떻게 나와요? 참인 값만 출력이 되는 거야. 참인 값만. 깔끔하죠. 이, 사, 육, 팔, 십 해가지고 나오는 거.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코드를 어, 이용해서 작성할 수가 있고, 자, 이게 정답이에요. 그리고 이 방식은 굉장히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리즘 기초 문제 푼다라고 하면 기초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패턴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이걸 만약에 여러분들 for문을 이용해서 쓴다고 하면 어떻게 쓸 수, 쓸 수 있을까요? for문. 자, for문 같은 경우도 int i는 일, 그 다음에 i는 백, 그 다음에 i plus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음. 자, 이렇게 하면 일부터 백까지 출력 가능하죠. 어, 출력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얘도 똑같아요. 그냥 조건문 써가지고 여기다가 i를 뭘로 나눠요? 이로 나눠가지고 나머지가 영이다. 그러면 그때 return 영 해주, 아, return 영이래. 죄송해요. 음. 자, 여기다가 i 값 출력해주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어. 자, 그래서 for문을 이용해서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while문으로도 이렇게 풀 줄 알아야 되고 for문을 이용해서도 풀 줄 알아야 되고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백부터 일 사이에 숫자 중에 홀수만 내림차순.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내림차순으로 출력하는 반복문을 먼저 만들어야겠죠. 그죠? 그럼 우리가 뭐 해야겠어요? 내림차순이니까 어, int i는 백이라 쓸게요. 백. 그 다음에 while문 써가지고 역순으로 내려, 내려가야 되니까 일 쓰시고요. 그 다음에 i 쓴 다음에 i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써줘야 된다 했죠? 기억나시죠? 그죠? 이거 왜냐면 일씩 감소돼야 되니까. 이거를 일씩 증가시켜버리면 무한루프에 갇힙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서 백부터 일까지 역순으로 이런 식으로 출력을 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출력했으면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게 뭐예요? 홀수래요, 홀수. 자, 그러면 사실 홀수의 반대말이 따로 뭐예요? 반대말이라 할 수 있을까요? 뭐 짝수, 홀수라고 보통 얘기하니까, 그죠? 음. 자, 그러면 짝수가 아니면 뭐예요? 뭐예요? 홀수인 거잖아요, 그죠? 어. 물론 이것도 여러분들이 뭐 여기다가 내가 이씩 감소하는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어떻게 나오겠어요? 어, 처음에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씩 감소시키려면 뭐 백일로 시작해서 이씩 감소시키면 구십구 해가지고 구십칠 이렇게 이제 홀수만 출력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이제 백부터 일 사이라는 걸 바꿔버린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이 작성하기보다는 여기다가 만약에 i를 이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영이다. 그러면 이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예요? 이거는 짝수예요, 짝수. 그죠? 근데 우리가 짝수가 아니면 홀수라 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뭐라 쓴다? 느낌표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그죠? 어. 그러면 i를 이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영이 아니다? 그럼 그 수가 바로 뭐예요? 홀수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코딩을 잘할 거면 여러분들이 뭐가 필요하냐면 수학적인 그런 이해가 필요한 거예요. 수학적인 이해. 어. 그렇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짝수, 홀수 개념 다 수학 시간에 배웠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하려면 논리적인 문제 해결도 필요하지만 이런 수학적인 간단한 지식들도 알고는 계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답 세 번째 풀었고요. 어, 이것도 만약에 for문을 푼다면 for문으로 한번 여러분들 풀어보세요. 어, 자, 네 번째. 자, 이번엔 뭐예요? 일부터 백까지 숫자 중에 사의 배수이면서 육의 배수인 숫자만 출력을 하래요. 자, 그러면 이거는 for문으로 한번 해볼 건데, 자, for 일단 얘가 얘 주석 걸고요. int i는 일, i는 어디까지? 백까지. 그 다음에 i 뿔뿔 이런 식으로 써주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일부터 백까지 출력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숫자 중 사의 배수이면서 육의 배수라는 거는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둘 다. 그죠? 어. 그러면 사의 배수라는 거는 우리가 아까 뭐 했어요? 짝수라는 거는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이의 배수가 되는 거다. 이의 배수. 그러면 이제 사의 배수도 구할 때 그럼 이의 배수 참고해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i를 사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영이다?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이게 사의 배수인 거잖아요. 그죠? 어. 자, 그러면 사의 배수 구했으니까 출력을 꼭 해보세요. 출력을 해가지고 사의 배수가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사, 팔, 십이 해가지고 나오는 거 어, 확인이 가능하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사, 팔, 십이 해가지고 사의 배수 출력했는데, 자, 그러면 육의 배수라는 거는 사실 이걸 사를 육으로 바꾸면 되지만 우리는 둘 다 만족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둘 다. 그러면 둘 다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조건문 안에는 조건문을 또 쓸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중첩 조건문이라 하는데, 자, 그러면 얘는 사 대신에 뭐라 쓰면 돼요? 육이라 쓰면 되겠죠. 왜? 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첫 번째 조건문, 조건문에서 사의 배수가 걸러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안쪽 조건문에서 그 걸러진 사의 배수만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걸러내는 거죠. 그죠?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코드를 뭐 하는 거예요? 어, 설계를 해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사의 배수면서 육의 배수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어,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력을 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나는 이렇게 코드를 중첩 조건문을 활용해서 쓰, 사용하고 싶지 않다. 자, 그러면 제가 연산자 중에 둘 다 만족했을 때 참인 결과를 내뱉는 연산자가 있다 했어요. 기억나요? 뭐죠? 뭐예요? and 연산자가 있죠. 그죠? 어, and 연산자. 그러면 and 연산자를 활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내가 굳이 조건문 안에 조건문을 또 사용하지 않고도 어, 뭐예요? 둘 다 참인 결과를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그죠? 어. 그러면 이제 사의 배수면서 육의 배수, 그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똑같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드를 설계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 하래요? 자, 사의 배수의 개수가 총 몇 개인지 출력을 해라 라고 그런 이제 문제가 있네요. 자, 그러면 똑같이 int i는 일. 자, 코드를 계속 써보세요. 일단 어. 지금은 여러분들 많이 써보셔야 됩니다. 나중에는 에이아이를 어차피 아, 여러분들 사용하고 싶지 않아도 쓰게 돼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사의 배수라는 건 어떻게 구한다 했어요? i를 사로 나는데 나머지가 영이다. 그죠? 이게 바로 사의 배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사의 배수를 출력해보면 어떻게 나와요? 자, 잘 나오죠? 그죠? 사, 팔, 십이. 자, 그러면 우리가 개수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저는 카운트라는 변수를 이렇게 둘 거예요. 자, 그럼 카운트가 개수를 세는 변수인데 영으로 둬야지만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가지고 이제 증가를 시킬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보면 조건문이 참이라는 거는 뭘, 뭘 의미하는 거예요? 조건문이 참이라는 거는 내가 넘겨받는 i라는 게 몇, 뭐예요? 사의 배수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때 참일 때 실행되는 게 얘가 계속 실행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카운트를 이 조건문 안에 둬가지고 얘를 몇씩 증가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일씩 증가시켜주면 되는 거죠. 그죠? 어, 요렇게. 자, 이런 식으로 쓰면 얘가 조건이 이제 사의 배수인 것만 계속 참일 거 아니에요. 그럼 사의 배수가 참인 경우 카운트는 계속 일씩 증가되게끔 만들면 이게 바로 뭐다? 어, 가, 어, 여러분들이 사의 배수인 값을 카운팅하는 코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럼 몇 개가 나올까요? 한번 볼까요? 실행해보면 이런 식으로 스물다섯 개의 개수가 나오는 걸 어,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논리적인 구조를 가지고 어, 이 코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걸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구구단 팔 단 출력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요 모양대로 출력을 해주면 되는 게 이제 요 문제의 핵심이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정답 예시라고 이렇게 똑같이 정답 예시, 뭐 정답이라 쓰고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이거를 단계별로 한번 코드를 써볼 건데, 음. 자, 팔이랑 팔, 뭐 그 다음에 팔이 십육. 자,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 코드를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작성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팔, 삼, 이십사 해가지고. 자, 그래서 이렇게 쓸 수는 있는데, 지금 보시면 팔이라는 값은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하지 않죠. 그죠? 변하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서 변하는 거는 두 개가 있어요. 앞에 중간에 일, 이, 삼, 요 녀석들이 일씩 증가되면서 값이 변경되고 있고, 그 다음에 우측이 뭐예요? 팔과 일이 곱해진 결과, 팔과 이가 곱해진 결과, 팔과 삼이 곱해진 결과로 요런 식으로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잖아요. 어. 자, 그러면 어, 결국에는 요 일씩 증가되는 거에 따라서 내가 이제 팔이라는 값과 그 다음에 증가되는 값을 뭐 해주면 되죠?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곱해주면. 자, 그러면 저는 이 팔이라는 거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자, 이것도 이제 사실 안 해도 되긴 하지만 그래도 알아보기 쉽게 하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단, 단은 팔이라고. 어, 이렇게 해주면 좋은 점은 뭘까요? 나중에 누군가 여러분들 삼 단 출력하래요. 그럼 팔 대신에 뭐 쓰면 되다? 삼으로 써주면 돼요. 어, 그죠? 자, 그래서 팔 일단 쓰고, 그 다음에 팔 대신에 여기다가 뭐라 쓸 거냐면 단을 쓸 거예요. 단. 얘도 마찬가지고.
자, 일단 하나만 완성하고. 자, 그러면 단을 썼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했어요? 어, 자, int i는 일이라 쓸 겁니다. 일이라 쓰고, 그 다음에 이거를 더 더하는 거예요. 는 플러스 i 플러스 는 이걸 계속 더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뭐 결국에 뭐죠? 얘는 팔 곱하기 i인데 정확히는 단 곱하기 i가 되겠죠. 그죠? 음. 자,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 실행해보면 어떻게 나오겠어요? 실행했을 때 팔 곱하기 일은 팔 나오는 거 보이죠? 이게 좋은 점이 팔 대신에 누가 삼 단 출력하면 팔 대신에 삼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삼 단 나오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팔 단을 출력이 되게끔 만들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 자, i 값을 뭐 하라고요? 일씩 증가시키면 된다고요. 그러면 i는 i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쓰고, 요거 이렇게 해보면 어떻게 나와요? 팔이 십육 나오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하나 더 써가지고 이렇게 해서 출력해보면 어떻게 나오겠어요? 팔, 삼, 이십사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씩 증가되면서 이제 이렇게 곱해진 결과를 여러분들이 뭐 할 수 있다? 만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드를 활용했는데, 근데 이렇게 하면 코드의 길이가 길어지잖아요. 단순히 팔 단 만드는 것도 여러분들이 계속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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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결국엔 중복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반복문 돌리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while 써서 우리가 몇 가지 곱할 거다? 두 가지 곱할 거다. 그 다음에 요거를 어떻게 잘라내기 해서 요 안쪽에 들여놓는 거. 이게 끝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쓰면 어차피 단은 안 바뀌잖아요. 플러스라든지 는 얘도 이제 안 바뀌기 때문에 걔네들은 문자로 표현해주고, 그리고 우리가 숫자랑 문자를 합쳐가지고 구구단 포맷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 코드를 뭐한다? 짤 수밖에 없다. 어, 팔이는 팔, 뭐 팔이 십육, 팔, 삼, 이십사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고, 얘는 i는 i 플러스 일 뭐예요? 뭘로 줄여 쓴다? i 뿔뿔로 이런 식으로 줄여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코드를 설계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이거를 만약에 나는 for문으로 만들고 싶다. 선생님 저는 이거 for문이 편한 것 같은데요 라고 해가지고 for문으로 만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원리는 늘 말씀드리지만 똑같습니다. 어, int i는 일, 구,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어떻게 여기다 넣어주면 팔이는 팔, 팔이 십육 해가지고 구, 팔 단 잘 나오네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뭐 해야 된다고요? 여기서 뭐 해야 되네요? 어, 뭐 팔 단 출력했는데 뭐 해야 되는 거는 사실은 이제 없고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제가 이제 뭘 할 건데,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매번 단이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출력하는 거는 어때요? 편한가요?
굉장히 불편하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단 썼다가 뭐 i 썼다가 단 곱하기 i 뭐 이렇게 쓰는 게 요 포맷, 게다가 뭐 곱하기를 더했다가 는을 더했다가 하는 게 요 포맷을 만드는 게 초보자 입장에서 굉장히 귀찮을 수 있어요. 귀찮고 뭐 또 작성하다 보면 오타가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자바에서 제공되어지는 뭐가 있냐면 자바는 서식 지정자라는 걸 사용합니다. 서식 지정자. 어. 그러니까 서식 지정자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뭐냐면 값을 담는 그릇이에요. 그 그릇. 어, 값을 저장하는 공간은 이제 변수인데 얘는 값을 뭐 이제 담는 그릇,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값을 표현하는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수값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뭘 쓸 수 있냐면 퍼센트 디라는 걸 쓸 수 있어요. 이 퍼센트 디가 뭐의 약자냐면 어, decimal이라는 거의 약자예요. Decimal. Decimal이 십진수 정, 정수를 의미하는 거고요. 십진수 정수. 자, 그래서 decimal의 약자이기 때문에 이 녀석을 활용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쓴다? 예, 잠깐 주석 걸고 여기다가 print 엘엔이 아니라 printf를 쓰셔야 됩니다. printf. 왜냐면 printf가 print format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printf를 쓰고 그 다음에 큰 따옴표 쓴 다음에 퍼센트 d 곱하기 퍼센트 d, 그러니까 포맷을 만들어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퍼센트 d 그 다음에 단 음, i 단 곱하기 i 뭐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퍼센트 d, 퍼센트 디가 퍼센트 디가 몇 개예요? 세 개죠. 그죠? 어. 그러면 세 개면 넘겨줘야 되는 값도 세 개여야 돼요. 어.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단이라는 변수의 값이 퍼센트 d, 첫 번째 퍼센트 디로, 두 번째 i가 퍼센트 디로, 그 다음에 계산된 결과가 퍼센트 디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넣을 때도 차례대로. 근데 규칙이 있어요. 만약에 퍼센트 디가 세 개다? 여러분들 넘겨줘야 하는 값도 무조건 몇 개? 세 개. 만약에 이제 두 개다? 두 개. 한 개다? 한 개. 그런 식으로. 음. 그렇게 여러분들이 설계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 그걸 잘 기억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어때요? 그러니까 위에 여러분들 곱하기 더하고 플러스 뭐 그 다음에 는 더하고 하는 것보다 printf를 사용해서 출력하는 게 오히려 조금 더 낫다라는 거죠. 음. 자, 이거에 대해서는 어차피 나중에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거였기 때문에 어, 그때 가서 좀 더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 일부터 뭐예요? 오까지 더한 결과를 출력을 해라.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많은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일부터 오까지 출력하는 거를 한번 코드를 써보는 거예요. 음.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일부터 오까지 출력하죠. 그죠? 자, 일부터 오까지 출력을 해주고, 그럼 이 도대체 여기서 합이라는 거를 어떻게 여러분들 도출해낼 수 있을까요? 합. 자, 제가 여기다가 뭐라고 할 거냐면 sum이라는 변수를 둘 거예요. sum. 자, sum이라는 변수를 이런 식으로 두고 이 sum이라는 변수를 활용해가지고 합계를 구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코드를 이런 식으로만 쓰게 되면 내가 어쨌든 더한 결과를 어떤 값에 어떤 변수에 담아가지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만 쓰게 되면 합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결과, 최종 결과값을 구했으면 그 결과값을 내가 원하는 변수에다가 뭐 해줘야 된다? 넣어줘야 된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sum이라는 변수를 뒀어요. 자, 그러면 sum이라는 변수를 어떻게 활용하냐? 자, 제가 여기다 코드를 이렇게 쓸 거예요. sum은 sum 플러스 일. 자, 그러면 코드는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실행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실행하게 되면 sum 플러스 일이니까 뭐겠어요? 영 플러스 일이죠. 그죠? 그러니까 영 플러스 일이잖아요. 계산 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변수를 우리가 sum이라는 변수를 재활용했기 때문에 영 플러스 일이니까 sum이라는 변수에 뭐가 들어간다? 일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 하나 더 써봅시다. 여기다가 이번에 이래요. 자, 이라고 썼으니까 그러면 얘는 뭐겠어요? 자, 코드는 위에서 방금 뭐가 됐어요? sum이라는 변수가 일이 됐죠. 그죠? 그럼 일 플러스 이니까 우리가 계산하면 뭐죠? 삼이죠. 그죠? 어, 삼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번에는 sum 플러스 삼이라 썼어요. 그럼 삼 플러스 삼이라 썼으니까 삼 플러스 삼이니까 뭐예요? 육이죠. 그러니까 어려운 거 아니라고 수학 계산만 하면 돼요. 수학 계산만. 어. 그러니까 수학적인 계산 더하고 더하고 하는 거 그거 여러분들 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육이라는 결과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사라고 써볼게요. 자, 그러면 뭐예요? 육 플러스 사네요. 그럼 육 플러스 사니까 뭐, 뭐가 나오죠? 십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오래요. 자, 그럼 이건 뭐죠? 십오가 나오죠. 그러면 이 십오라는 값이 결국에는 뭐예요? 십오라는 값 자체가 일부터 오까지 더한 결과인 거잖아요. 그죠? 지금 어떻게 한 거예요? 변수에다가 변수 재활용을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더한 결과값을 각, 계속 뭐 한 거예요? 우리가 쌓아 나간 거죠. 그죠? 처음에는 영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이, 삼 플러스 삼, 그 다음에 육 플러스 사 그런 식으로. 그럼 그런 식으로 변수의 재활용 법칙에 의해서 계속 값을 쌓아 나갔더니 일부터 오까지 합을 이런 식으로 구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sum은 sum 플러스는 안 바뀌죠? 뭐만 바뀌어요? 가, 뒤에 있는 일, 이, 삼, 사, 오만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만 바뀌는데 여기서 뭔가 규칙이 보이죠? 몇씩 증가되고 있어요? 그렇죠. 일씩 증가되고 있는 규칙을, 규칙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코딩하는 거, 이제는 코딩하는 게 왜 중요해, 중요해지냐면, 어, 여러분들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항상 에이아이가 너무나도 판을 치는 세상에서 코딩 교육 왜 해야 됩니까? 자, 여러분들 뭐라 답변할래요? 이제는 코딩을 여러분들보다 에이아이가 훨씬 더 잘하단 말이에요. 그럼 왜 배워야 돼요?
수학적 사고를 길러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수학적인 사고가 코딩으로부터 나오고 컴, 컴퓨터 설계 방식이라든지 어떤 프로그램 설계 방식이 기초 코딩 교육에서부터 출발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야지만 그걸 가지고 뭐 할 수 있다고요? 설계를 할 수 있다고요. 에이아이한테 질문하고 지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시가 뭐 안 되잖아요. 왜? 모르니까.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단계별로 배워나감을 통해서 에이아이를 뭐예요? 활용하자는 거예요. 활용하자는 거. 어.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논리적인 방식에 의해서 아, 지금 보니까 아, 내가 이걸 이제 계산해보니까 일씩 증가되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걸 증명했고 확인했으니까 이걸 뭘로 만드는 거예요? 반복문을 통해서 이거를 코드로 실질적으로 구현을 해봐야죠. 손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구현할 수 있어요? sum은 이미 주어졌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이 System out print 엘엔에다가 여기다 어떻게 하면 돼요? sum은 sum 플러스 i 써주면 되는 거예요. i. 그죠? 어. 그러면 sum 플러스 i라는 게 뭐예요? 아, 지금 현재 i 값이 일씩 증가되고 있잖아요. 그죠? i 값이 일씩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 sum이라는 변수는 계속 반복문이 돌아갈 때마다 어떻게 돼요? 재활용되잖아요. 재활용. 그래서 재활용되잖아요. 반복문. 반복문이 돌아갈 때마다 처음에는 sum은 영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그때 이제 sum이라는 변수는 일이 되었기 때문에 일 플러스 이. 삼이니까 삼 플러스 삼. 육이니까 육 플러스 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sum이라는 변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재활용되고 있는 거예요. 재활용되고 있는 거. 그러면서 sum이라는 변수가 계속 바뀌는데 내가 만약에 궁금하다, 코드의 결과가 너무 궁금하면 그냥 여러분들이 뭐 해보는 거예요? 출력해보는 거예요. 어. 자, 그러니까 뭐가 나와요? 일, 삼, 육, 십, 십오 나오잖아요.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아, 지금 이 sum이라는 변수의 값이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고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뭐 한 거예요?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한 거죠. 어. 그러니까 이걸 지금 확인해야죠. 코드만 그냥 정답 찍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원리를 파악하자고요. 원리를 알아야지만 나중에 이걸 가지고 뭐 한다고요? 설계를 할 수가 있다고요. 설계. 원리도 모르는데 설계를 하면 어떡해요? 어, 실제 이제 개발을 하는 사람이. 음. 그죠? 어, 어느 정도 원리는 알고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프로그램 만들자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면 결국에는 최종적인 결과값만 우리가 뽑아내면 되니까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 그냥 이거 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죠? 음, 그러면 sum은 아, 십오구나. 아, 합은 이렇게 구하는구나. 그래서 이게 합 구하는 공식입니다. 이거 굉장히 많이 사용돼요. 어, 여러분들이 알고리즘 문제 풀다 보면 어, 어떤 뭐 반복문을 돌려서 뭐의 합을 구하세요, 뭐 짝수의 합을 구하세요, 홀수의 합을 구하세요. 기초 문제 중에 그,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응용된 문제들은 여러분들 스스로, 스스로 찾아보시고 문제도 풀어보시면 아, 이게 이래서 이런 원리로 합을 구할 수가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봤습니다..